지금까지 이런 제도는 없었다. 보험 가입은 나를 위함인가? 설계사를 위함인가? 예, 신한생명에서는 유일하게 전문직들을 대상으로 금융 자격증을, 말하자면 설계사 자격증을 취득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채널입니다. 저희는 일단 설명을 드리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 그 의미에 대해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보험이란 아프지 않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가입을 하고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람들끼리 모은 돈을 아픈 사람에게 주자는 개념에서 생겨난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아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내가 가입하고 있는 보험 한번 생각해 보실 텐데요. 보험회사에서 인수를 못하는, 안 하는 사람 있습니다. 아파서 약 먹는 사람, 나이 많은 사람, 뚱뚱한 사람, 납입 여력 없는 사람. 자, 그러면 나는 보험을 이런 상태 아닐 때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쵸? 자, 두 번째, 어떤 보험을 그럼 가입을 해야 될까요? 확률이 높은 질병에, 그리고 치료비가 많이 드는 거, 또 가족력이 있다면 그 질병에, 그리고 지금 많이 생각하고 계시는 절세를 위한 준비, 노후를 위한 준비는 지금까지는 보험으로 통해서 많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 보험 너무 좋아한다. 없으시죠? 내가 가입한 보험 몇 세까지 보장되는지 나 알고 있다. 네, 그것도 없으실 거예요. 가입한 보장 내용 나 알고 있다. 예를 들면 진단자금 얼마? 자, 이런 것들 사실은 관리를 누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네, 설계사가 해줘야 되죠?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돈 내는 사람 누구예요? 보장받는 사람도 나입니다. 내가 공부해야 됩니다. 지금은요, 보험의 업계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 자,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어플을 통해서 내 보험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증권도 없어, 난 찾을 수도 없어 하는 것들 어플을 통해서 많이 알 수 있고 공인인증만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패러다임이 조금 바뀌고 있는데요. 은행에서 가시면, 실제로 가시면 은행에서 예적금 가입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가장 많이 많이 하는 게 방카슈랑스라는 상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은행에도 예대마진이 맞지 않아서 보험을 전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많이들 가입하시고, 또 패러다임이 좀 바꾸고 있는 부분, 자동차 보험, 일반 건강보험, 실비보험 이런 것들 다이렉트 있는 거 아시죠? 자, 이런 것들처럼 보험에 대해서도 내가 공부를 해야 되고 보험료 납입을 하고 있는 나도 스스로 책임을 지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가입하고 있는, 내가 가입할 보험들에 대한 수수료도 내가 직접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다면, 그런 채널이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저희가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소홍수랑스라는 이름은 2012년에 특허를 받아서 신한생명에서 진행하고 있는 유일한 제도라고 합니다. 현재 하고 계시는 사업을 그대로 영위하시면서 취득하실 수 있는 자격증으로 본인이 필요한 상품을 가입하시고 판매 수수료를 직접 본인이 받아가는 건데, 예, 상품은 설계사가 판매하는 전권을 직접 다루실 수 있고요. 법인 대표분들, 임대사업자분들, CEO 플랜들 많이 받아보셨을 텐데 그 플랜에 대한 것도 하시고 직원들 퇴직연금까지도 이 코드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소개받고 소개하고, 은행이나 설계 통해서 했던 거 이제 그러지 말자. 내가 내 코드로 진행해서 좋겠다. 다만 본업이 이게 아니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지원은 저희 실장들이 10명이 배치가 돼 있어서 1대1로 다 지원을 해드립니다. 대신 또 이런 제도에 대해서 만족스러워서 다른 분을 소개했을 경우 제도적으로 50만 원의 소개비가 회사의 수당으로 지급이 되고 있고요. 이런 제도를 듣기는 들었는데 누구한테 설명하기가 되게 애매해서 모임이 있으실 때 저희가 식사비를 제공하는데 저희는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제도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10분 정도 설명드리고 식사비 지원을 해드리는 제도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그런데 안타깝게도 모든 분들이 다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건 아니세요. 자, 저희는 대부분 의사, 변호사, 세무사 등 전문직들 대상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법인 대표, 임대사업자분들, 또는 그분들의 배우자, 성인 자녀만 가능합니다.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세금에 대한 부분 많이 있으신데요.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재테크는 절세다. 예, 보험을 통해서 장기 부분에 대해서는 절세를 하시는 부분, 막강합니다. 상속세, 증여세, 그리고 내 연금, 비과세 많이 들어보셨죠? 저희는 주로 치과 원장들이 90%를 차지하고 있어서 네이버에 소호사랑소로 치시면 저희가 MOU 되어 있는 치과 동문이라든가 분들이 많고요. 예, 성형외과도 저희가 MOU가 되어 있고 현재로는 동물병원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 대표분들도 있고요. 프로세스는 다 설명드리긴 못하지만 시험을 보셔야 되는 막강한 부분이 있어서 스케줄상 가셔서 시험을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시험은 제가 summary 시켜드리고 합격은 100%입니다. 그리고 등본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절차를 해드리는데 왜 신한에서 굳이 이 전문직들을 대상으로 이걸 해드리느냐. 학회 같은 데 가시면 이거 가입하시면 그만 돈 드릴게요. 아이패드 드릴게요. 많이 들어보셨던 경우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그것들 다 불법입니다. 저희가 앞에서 봤던 이 연예인분들 광고하실 때 멘트에 보면 자격 보유자라고 있는 거 보셨죠? 예, 합법적으로 보험에서 얘기를 하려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수당을 받으려면 자격 보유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신한에서 부득이하게 이 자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계신 좀 전에 저 앞에서 발표해 주신 우은경 원장님도 저희 사업자시고요. 예, 저희가 이런 부분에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또 마지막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설계사들의 시장을 뺏기 위한 게 아니라 별도의 다른 채널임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